이번 주말 폭염이 절정에 달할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땡볕 더위를 피해 실내 전시장이나 공연장으로 피서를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주말 가볼 만한 곳 조혜원 기자가 소개합니다.
태권 로봇이 팔과 다리를 이용해 태권도를 연상케 하는 공격을 선보입니다. 대학생 로봇 동아리 팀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뽐내는 자리입니다. 초등학생 팀의 경기는 방과 후 수업을 이용해 만든 로봇이 주인공. 2분 안에 상대보다 주사위를 많이 넣는 경기로 관중들은 숨죽여 경기를 지켜봅니다. 다양한 종류의 로봇들이 눈앞에 펼쳐지는 제7회 로봇 융합 페스티벌이 이번 주말 대전 컨벤션센터에서 열립니다.
학교 방과후로 로봇을 배우고 있는데요. 관심이 많을 것 같아서 데리고 와봤어요. 근데 볼 것도 많고 지금 하고 있는 것과 관련이 많아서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작은 거북종에 속하는 벨즈 힌지백 육질 거북 주위로 꼬마 친구들이 모여들었습니다. 푸른혀 도마뱀으로 알려진 bluetongue skink를 직접 만져보고 기니피그를 쓰다듬으며 생소했던 희귀동물과 금세 친구가 됐습니다.
기니피그 만져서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문재인 대통령 영부인 김정숙 여사가 휴가 기간인 어제 다녀가 더욱 화제를 모은 대전 비엔날레 바이오전이 대전 시립미술관 등 6곳에서 펼쳐지고 미국 전역에서 음악적 재능이 뛰어난 청소년들로 구성된 내셔널 유스 오케스트라가 대전 예술의 전당 무대에 섭니다. 무더위에 지친 심신을 제철 요리로 원기 회복하고 싶다면 삼길포 우럭축제가 어떨까? 인기 가수 축하 콘서트를 시작으로 서해안 지방의 전통 고기잡이 방식인 독살 체험과 함께 무료 시식 코너도 운영돼 싱싱한 우럭을 맛볼 수 있습니다. TJB 조혜원입니다.